개표 참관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저의 거의 대부분의 증거들이 개표 참관할 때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개표 현장에서는 빼도 박도 못하는 확실한 부정선거의 증거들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 개표 참관인들께서는 감시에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오늘 제가 후보를 사퇴함으로써 그동안 훈련받아온 부방대원들이 개표 참관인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우파의 표가 갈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위해서, 자유우파의 승리를 위해서 저는 오늘 사퇴를 합니다. 우파 유권자들의 한 표 한 표가 결집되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국민의 힘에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훈련받은 부방대 참관인들이 개표 참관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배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맞습니다.
이는 부방대원들을 위함이 아니라 김문수 후보의 승리를 위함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자유우파의 표를 합쳐 승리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사퇴하고 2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지금 이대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부정선거 척결입니다. 부정선거 척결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대한민국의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반국가 세력 척결 역시 부정선거 척결 없이는 이루어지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부정선거 시스템 하에서는 권력자가 국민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선거 시스템을 만지작거리는 그 자들에게 두려워하고 떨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로운 길을 갈 것을 선언합니다. 제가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대통령 출마를 선언했을 때 그 이유는 국민의힘으로는 부정선거 세력 또 반국가 세력과 싸울 수가 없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판단은 지금도 그대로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전투표를 하지 말고 반드시 온 국민과 함께 당일 투표를 하라고 국민의힘에 요구를 했는데 국민의힘은 받아들이지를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아직도 부정선거를 음모론이라고 치부하면서 오히려 사전투표를 독려하기까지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로운 길을 갈 것을 선언합니다. 나라를 살릴 수 있는 혁신적인 길입니다. 그런데 이 길은 저 혼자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저와 뜻을 함께하는 많은 분들과 같이 가야 하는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로운 당을 만들 것을 선언합니다. 신당 창당을 선언합니다. 신당의 7대 방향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 척결을 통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낸다.